하나님의 말씀 보시겠습니다. 빌립보서 2장 25절에서 마지막 절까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나 에바브로디도를 너희에게 보내는 것이 필요할 줄을 생각하노니 그는 나의 형제요 함께 수고하고 함께 군사된 자요 너희 사자로 내가 쓸 것을 돕는 자라. 그가 너희 우리를 간절히 사모하고 자기가 병든 것을 너희가 들은 줄 알고 심히 근심한지라. 그가 병들어 죽게 되었으나 하나님이 그를 긍휼히 여기셨고 그뿐 아니라 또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내 근심 위에 근심을 면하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더욱 급히 그를 보낸 것은 너희로 그를 다시 보고 기뻐하게 하며 내 근심도 덜려 함이니라. 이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서 모든 기쁨으로 그를 영접하고 또 이와 같은 자들을 존귀히 여기라. 그가 그리스도의 일을 위하여 죽기에 이르러도 자기 목숨을 돌아보지 아니한 것은 나를 섬기는 너희의 일에 부족함을 채우려 함이니라. 아멘. 에바브로디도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빌립보 교회에서 바울을 돕기 위해서, 그리고 빌립보 교회에서 선교 예물을 전달하기 위해서 바울에게 파송을 했습니다. 그래서 에바브로디도가 바울 곁에 있으면서 얼마나 바울을 힘있게 도왔는지, 자기 몸을 돌아보지 않고 열심히 열심히 복음의 협력자로서 바울의 모든 일에 수종들면서 도왔는데, 병이 들어서 힘들어할 경우에 이 소식을 알고 모든 빌립보 교인들과 또 바울의 일행과 병든 자를 위해서 기도함으로 회복이 된 적이 있습니다. 자기 몸을 돌아보지 않고 열심히 복음 사역에 협력자로 도왔던 에바브로디도를 나와 함께 군사된 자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은 자기 목숨을 돌아보지 않고 힘있게 사역에 도움을 줬기 때문에 함께 된 군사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빌립보 교회에서 파송한 에바브로디도가 아직 나이는 젊고 또 먼 타지에 와서 바울을 돕다 보니까 고향 생각이 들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마음을 읽은 바울이 이제 빌립보 교회로 다시 보내기로 마음먹은 것입니다. 그러면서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에게 모든 기쁨으로 그를 영접하라. 그리고 이와 같은 자를 존귀히 여기라. 자기 몸을 돌아보지 않고 충성어리게 자기 자신보다도 교회의 일과 복음을 위해서 충성을 다한 에바브로디도를 기쁨으로 다시 영접해 주기를 명령형을 써서 부탁을 하는 바울의 마음이었습니다. 오늘 에바브로디도를 한번 생각하면서 한 사람 꼭 기억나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베들레헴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자기 자신을 돌보지 않고 우리 성도 한 사람 한 사람 살리기 위해서 자기 몸을 내어놓은 십자가의 속량의 보배 피로 우리를 살리신 예수 그리스도. 에바브로디도는 바울이 일평생 잊을 수 없는 귀한 협력자였습니다. 그런 것처럼 오늘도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그분을 우리 마음 중심에 모시고 그 보혈의 공로로 죄 사함을 받고 사망 권세를 깨뜨려 주시고 영생을 선물해 주셨으니 얼마나 고맙습니까? 우리의 가장 소중한 마음에 그분을 모시고 감사함으로 함께 동행하는 매일매일의 삶이 되어드려야 될 줄 믿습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에바브로디도를 생각하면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도 자기 몸을 돌보지 않고 우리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 하나님의 완전한 제물로 그 보배 피값으로 믿는 하나님의 성도를 의롭다 하시고 거룩하며 선물을 주셔서 천국에 들어가는 영생을 베풀어 주셨사오니 주님 만나는 순간까지 우리가 가장 소중히 여기는 우리 마음속에 예수님을 모시고 감사함으로 주님 만날 준비하는 귀한 성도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